안녕하세요. 가시TV의 시은입니다. 오늘은 저희 동생과 함께 컴퓨터 게임을 했는데 아까 동영상을 찍었는데 모르고 저장을 안 함을 눌렀어요. 그래서 잘못하고 저장을 안 하게 돼서 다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자, 여기 1번 후보 얘 이름 정해주시고요. 2번 후보 얘 이름도 정해주시고요. 3번 후보 얘 이름도 정해주시고요. 4번 후보 얘 이름도 정해주시고요. 5번 후보 얘 이름도 정해주시고요. 마지막 6번 후보 얘 이름도 정해주세요. 자, 그럼 댓글로 한번 누가 더 낫는지 한번 해주시고, 결정해주시고 1번부터 2번부터 3번, 1번부터 6번까지 이름 다 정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근데 여기서 끝날 수가 없죠. 자, 그래서 잠깐만, 조금만, 한 판만 6개 학교 컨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가 이제 학교 프리티걸로 들어왔는데요. 네, 이제 게임 시작 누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카메라 좀 들어줄래요? 네. 자, 와. 근데 이게 렉이 좀 많이 걸려요. 기다려볼까요? 자, 이제 됐는데요. 이제 게임 시작 누르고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제 캐릭터를 클릭하면 눈을 감습니다. 배경을 클릭하면 캐릭터가 반대 방향을 봅니다. 근데 이 방향이 좋죠? 모자를 할 건데요. 학생이니까 요게 낫지 않을까요? 싶은데. 그리고 헤어는 요거. 그리고 까만색. 오, 이거 괜찮지 않아요? Good, good, good. 그 다음에 눈은 이거? 이거. 우와, 이거 괜찮네요. 상의는 요거. 학교니까. 자, 그 다음에 하의는 검은색 치마로 하고요. 신발은 검은 색깔? 아니, 검은 색깔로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여기 1슬롯에 짜장. 자, 그럼 여기까지 1번부터 6슬롯까지 다 해보겠습니다. 자, 잠깐만요. 자, 다 된 그 시절로 뿅! 자, 이제 6슬롯까지 했는데요. 1번 후보.
얘 이름도 지어주시고 2번 후보 이름도 지어주세요. 3번 후보 이름도 지어주시고요. 4번 후보 또 이름 지어주세요. 5번 후보 이름 지어주시고요. 6번 후보 마지막 이름 지어주세요. 자, 이 중에서 누가 제일 나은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 바이바이!